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요. 조선 중기의 천재 시인, 하지만 참 비극적인 삶을 살았던 허난설헌에 관한 기록들입니다.
네, 허난설헌, 스무일곱이라는 정말 짧은 생을 살다 갔지만 그 문학 세계는 정말 깊고 넓죠.
맞아요. 강릉의 아주 유명한 명문가에서 태어났잖아요.
그렇죠. 오늘 이 자료들을 보면서 허난설헌의 삶과 문학, 또 그녀의 시가 어떻게 우리에게까지 전해졌는지 그 흥미로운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네, 우선 자료에 나오는 허난설헌의 집안 배경부터가 정말 남다른데요. 1563년 강릉 초당동, 아버지 허엽, 오빠 허성, 허봉, 그리고 동생 허견까지.
아, 그 유명한 허씨 오문장가.
네, 정말 대단한 문인 집안이었어요. 이런 환경이 그녀의 재능에 좀 날개를 달아준 걸까요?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사실 그 시대에는 여성에게 글 공부라는 게 거의 뭐 금기시 되었잖아요.
그렇죠. 쉽지 않았을 텐데요.
네. 근데 양천 허씨 가문의 그 개방적인 분위기, 또 아버지 허엽의 열린 생각 덕분에 허난설헌은 어릴 때부터 좀 자유롭게 배움의 기회를 얻었던 것 같아요.
오빠들 어깨 너머로 배웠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맞습니다. 특히 둘째 오빠 허봉이 동생의 그 비범함을 일찍 알아봤다고 하죠. 그래서 당대 최고의 시인이었던 손곡 이달에게 직접 시를 배우도록 주선했습니다.
아, 이달 선생에게요. 신분 때문에 등용되지 못했지만 정말 뛰어난 시인이었다고.
네, 허봉이 그 점을 높이 산 거죠. 덕분에 허난설헌의 시세계가 더 깊어질 수 있었고요.
기록을 보면 정말 놀라운 게 8살 때 이미 그 신선 세계를 그린 광한전 백옥루 상량문 이걸 지어서 뭐랄까 여자 신동 이런 말까지 들었다면서요?
네, 맞아요. 8살에 그런 글을 썼다는 건 정말 타고난 재능이라고밖에는 설명하기 어렵죠. 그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보낸 어린 시절은 참 행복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럴 것 같아요. 하지만 그 행복이 그리 오래 가지는 못했죠.
그렇습니다. 15살, 안동김 씨 가문의 김성립과 혼인을 하면서 그녀의 삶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네, 자료들을 보면 남편 김성립은 아내의 그 뛰어난 재능에 오히려 좀 자격심을 느꼈던 것 같고요.
네, 그래서 가정에 소홀하고 밖으로만 나돌았다는 기록이 있죠.
그리고 또 시어머니는 그라는 며느리를 탐탁치 않게 여겨서 아주 혹독하게 대했다고 하고요.
맞아요. 이게 참 당시 결혼 풍습이 바뀌는 과도기였다는 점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아, 그 남자가 처가살이 하던 것에서 여자가 시집살이 하는 걸로요?
네. 그러니까 신사임당 세대와는 또 다르게 집을 떠나서 아주 낯선 시댁 환경에 적응해야 하는 그 부담이 훨씬 컸을 거란 말이죠.
그런 상황에 더해서 어렵게 얻은 딸과 아들을 연이어 병으로 잃고 뱃속의 아이까지 유산하는 그런 고통을 겪었다니 아, 정말 생각만 해도 너무 참혹합니다.
네, 그래서 그녀 스스로가 조선 땅에 태어난 것, 또 여자로 태어난 것, 그리고 김성립의 아내가 된 것, 이 세 가지를 평생의 한으로 꼽았다는 기록이 남아있죠.
그 말이 당시 느꼈을 절망의 깊이를 정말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대표작 곡자라는 시를 보면요. 자식을 앞세운 어머니의 그 피맺힌 슬픔이 정말 절절하게 녹아 있습니다. 이런 개인적인 비극은 뭐랄까 시대를 넘어서 오늘날 우리가 겪는 그런 상실의 아픔과도 맞닿아 있어서 더 마음을 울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데 허난설헌이 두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건 그런 개인적인 슬픔에만 머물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네, 그 점이 중요하죠.
빈저음 같은 시를 보면 가난 때문에 시집도 못 가고 밤새도록 남의 옷감을 짜야 하는 그런 여성들의 고달픈 삶을 그리면서 당시 사회의 어떤 모순, 불평등 이런 것들을 아주 날카롭게 지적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단순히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 시대 여성들이 겪는 어떤 구조적인 문제를 포착해냈다는 거죠. 노동의 대가로부터 소외되는 현실 같은 것들요.
네. 그리고 동시에 또 흥미로운 점은 그녀의 시 213수 중에 절반이 넘는 128수가 신선세계를 동경하는 그런 도가적인 내용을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고통스러운 현실에서 벗어나서 시를 통해서 어떤 초월적인 세계를 꿈꿨던 거죠. 이 현실 비판의식과 초월적인 상상력의 공존. 이게 바로 허난설헌 문학의 아주 독특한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대의 대학자였던 유성룡조차 그녀 시의 그 빼어남, 그 초연함에 감탄했다고 하니까요.
네, 그 정도였죠.
그런데 그렇게 빛나는 재능을 가졌는데 27, 정말 너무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면서 자기 시를 다 태워달라 이런 유언을 남겼다는 게 정말 드라마틱해요.
네, 만약 동생 허균이 아니었다면 어쩌면 그녀의 시는 정말 영영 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허균의 역할이 정말 컸군요.
결정적이었습니다. 누이의 시를 너무나 안타깝게 여겨서 흩어진 원고들을 모으고 또 자기 기억에 의존해서 복원하고 그렇게 해서 난설헌집 초고를 만들었죠.
아, 정말 대단한 노력이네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임진왜란 후에 조선에 온 명나라 사신 오명제에게 이 시들을 건넨 겁니다.
아, 명나라 사신에게요.
네, 그게 계기가 돼서 1608년에 중국에서 난설헌집이 출간됐는데 이게 그야말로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어요. 폭발적인 인기였죠.
와, 중국에서요?
네, 그리고 나중에는 일본에서도 간행될 정도로 국제적인 명성을 얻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뭐 최초의 한류 시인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와, 최초의 한류 시인이라. 근데 여기서 정말 아이러니한 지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어떤 점이죠?
이렇게 중국과 일본에서는 극찬을 받았는데 정작 조선에서는 오랫동안 제대로 평가를 받지 못했다는 거잖아요. 여자가 시를 짓는 것은 뭐 미덕이 아니다. 이런 성리학적인 편견 때문이에요.
그렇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 봉건 사회의 억압 속에서도 그렇게 치열하게 자신만의 문학 세계를 구축했는데 정작 당대 조선 사회는 그 가치를 제대로 알아보지 못했던 거죠.
네, 오늘날 우리가 이 자료들을 통해서 그녀를 다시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단순히 비운의 천재 여성이 아니라 그 시대의 어떤 신분제나 가부장제에 대한 비판의식을 가졌던 뭐랄까 시대를 앞서간 근대인으로 재조명하게 되는 거죠.
맞습니다. 특히 그녀가 그 빈여음 같은 시에서 보여준 노동과 소외에 대한 통찰은 이게 400년 전 사람에게서 나왔다는 게 정말 놀라울 따름이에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허난설헌의 삶과 시는 400여 년이 훌쩍 지난 지금 우리에게 뭐 젠더 평등이라든지 예술 표현의 자유 같은 그런 중요한 화두와 함께 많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오늘은 허난설헌이라는 한 시인의 삶과 문학 세계를 기록들을 통해 좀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네, 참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허난설헌의 시가 고국이 아닌 타국에서 먼저 그 빛을 인정받았던 것처럼 어쩌면 지금 우리가 중요하다고 여기는 어떤 가치나 인정의 기준 같은 것들이 혹시 특정 시대나 사회의 편협한 시선에 갇혀 있는 건 아닐지 그녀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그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